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현 쌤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러시아어 회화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1번부터 10번 문장을 학습하겠습니다. 아직 ot 영상을 보지 않고 많으신 분이라면 어, 먼저 ot 영상을 보고 어떻게 학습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숙지를 하신 후에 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는 러시아어로 스드라스 부이제입니다. 스드라스 부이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스드라스 부이제, 스드라스 부이제. 자, 부이제 할때 부이 발음입니다. 영어 B 발음이 아니라 부이제가 아니라 부이제입니다. 부이제, 스드라스 부이제, 스드라스 부이제, 스드라스 부이제. 네, 여기 앞으로 계속 배우시겠지만 뒤에 이제 쟤가 나오면은. 어, 좀 약간 높인 법이에요, 약간은. 좀 공손한 표현으로. 그래서, 좀, 안녕하면은, 잇라스브이. 이거 아니면, 좀 친하면은, p r e v i s 이라는 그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잇라스브이제. 안녕하세요. 잇라스브이제고, 뒤에 제가, 좀 약간 공손한 표현이 있다는 거. 잇라스브이제, 아니면 잇라스브이. 좀 친한 사이는, 잇라스브이. 반말로는, 잇라스브이. 안녕하세요는, 잇라스브이제. 잇라스브이제. 그리고 두 번째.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인데 스파시바 바쇼입니다 스파시바 바쇼 자, 스파시바는 뭐 러시아어를 못, 모르시더라도 많이 들어보셨죠. 스파시바 스파시바 하시잖아요. 그래서 스파시바 이거는 감사합니다고 자, 바알쇼라고 인데 바쇼에는 우리 러시아의 볼쇼이 발레단 있잖아요. 우리 볼쇼이 발레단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발음은 볼쇼이가 아니라 바쇼이가 맞습니다. 바쇼이 그래서 스파시바 바쇼에 스파시바. 바이쇼에 스파시바 바이쇼에 스파시바 바이쇼에그래서 대단히 아주 크게 감사합니다. 스바 바이쇼이가 이제 크다, 큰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볼쇼이 발레단도 큰 발레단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스파시바 발쇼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삼, 세 번째 문장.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쇼토 에타. 쇼토 에타. 자 무엇 영어에 와에 해당되는 것이 슈도입니다. 슈도. 슈토. 자우리말의슈이 발음이 없죠. 스가 아니라 스토가 아니라 슈. 영어의 슈 발음 비슷한 겁니다. 슈도 그리고 이것은 영어로 아 러시아어로 에다 슈도 에다. 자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와리스티스 이거 영어에서는 슈도 에다 슈도 에다 슈도 에다. 자네 번째 문장 이것은 나의 책상입니다. at my store at my store 자, t 는 방금 말씀드렸죠. 자, 이것이라고 이것, 뭐 그것이란 뜻도 있어 영어의 이시란 뜻도 있어서 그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다 됩니다. 그래서 at, 이거는 my, 나의, 영어에 my랑 비슷하죠. my book, 나의, 나의 그런 비슷한 영어, 러시아에서는 my at t 모이. 자, 책상은 러시아어로 그러면 스톨입니다. 토스토 эт мой стол. 자, 이것은 나의 책상입니다. эт мой стол. эт мой стол. 자, 다섯 번째. 네, 이것은 나의 방입니다. да. эт моя комната. да. эт о к о м н а т 자, 다 러시아어로 어, 내는 다 영어에서 yes에 해당되는 표현 내다다다 다, 다. 이것은 아까처럼 at 이것은 at 나의 my야 어, 방금 전에 나이는 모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 모이도 되고 마이야도 되는데 어, 러시아의 되게 좀 어려운 부분 중 하나가 단어마다 어, 저기 영어 아저 이거 남성형이 있고, 여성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 단어일 때는 모이로 하고, 뒤에 여자 단어일 때는 마이야로 합니다. 뒤에 방이 꼽났인데 꼽났다가 방이란 뜻인데, 이게 여성형 명사예요. 그러니까, 방은 여성형 명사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방이 여성형이기 때문에, 모이 꼽났다가 아니라 마이야 꼽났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스톨은 남성형 단어겠죠. 이거를 어떻게 구별하냐. 정확한 구별법은 없어요. 이게, 근데 대충은 이제 대부분은, 그러니까 남성형 이제 단어는 자음으로 끝나요. 이렇게 딱 보면은 대충 알아요. 그러니까 100% 무조건 맞는 건 아닌데 자음으로 끝나면은 어, 남성형 명사고 꼽났다가 아로 끝나 아야 이렇게 이제 모음으로 끝나 버리면은 보통 이제 여성입니다. 형 자음이 좀더 강하잖아요. 좀 남성적인 느낌이 나고 뒤에 아나 야 이렇게 끝나면 모음이 좀 부드러우니까 그래서 이제 여성형 명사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거 너무 많이 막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게 왜냐하면은 어, 이게 뭐 여성형 명사냐 남성형 명사냐 이걸 신경 쓰다 보면은 말이 빨리빨리 안 나올 수가 있고 실제로도 많이 틀립니다. 많이 틀리고 어, 저기 제가 이제 막팍 러시아어 번역기나 이런 구글 번역기나 파파고 이런 걸 해봐도 러시아어 문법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파파고에서도 오류가 굉장히 많요 문법적으로 틀린 러시아어 표현을 굉장히 많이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번역기도 실수를 하는데. 그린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뭐 모의 꼽났다 해도 다 알아들어요 마이야 꼽났다라고 안 해도 모의 꼽났다라고 다 알아듣고 어 제가 이제 곽튜브님 영상을 얼마 전에 이제 봤었는데 그 곽튜브님 같이 이제 되게 러시아어 잘하시는 분도 모의 꼽났다 이렇게 하시더라고 이제 그렇게 되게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문법 중에 하나인데 이런 부분도 어 많이 이제 틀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곽튜브님을 좀 좀안 좋게 얘기한 게 아니라, 그렇게 잘 하시는 분들도 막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나. 어, 다른, 이제, 그, 일반적인 분들께서는 굳이 그렇게 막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려운 문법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를, 그러니까 제가 알려는 드리지만, 그걸 실수 안 하려고 완벽하게 이제 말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냥, 어, 아는 대로 그냥, 튀어나온 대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다, 어차피 외국인이 말하는 거에 러시아인들은 다 이해를 해요. 그렇게 해도, 어, 그건 가지고 막 딴지거나 걸 이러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자신있게 하시면 되는데, 알려는 드릴게요, 일단은. 그래서, 앞에, 이제, 뒤에 여성형 단어가 나올 때는, 앞에, 이제, 모의가 아니라, 마이야, 이렇게 한다는 거. 그래서, 다, 내, 네, 이것은, 에뜨. 나의, 마이야, 자, 방입니다. 꼼났다 그래서, 내, 네, 이것은, 나의 방입니다. 다, 에뜨, 마이야, 꼼났다 다, 에뜨, 마이야, 꼼났다 네, 그리고 다, 여섯 번째 문장 아니요, 이것은 당신의 핸드폰이 아닙니다. 자, 아니요는어 아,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습 нет, это не ваш телефон. нет, это не ваш телефон. 아니요는 러시아어로 нет, нет. 잠깐, 내는 나, 나였죠. 아니요는니 е 입니다 이것은 это. 그리고 당신의 핸드폰입니다라고 하면은 wash 폰 phone 하면 되겠죠. 근데 아닙니다기 때문에 앞에 니가 붙어요. 니 at the 니 wash 폰 o u phone at the 니 wash 폰 phone 니가 붙어서 아니 뭐 뭐뭐가 아니다낫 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니에은 노고 니는 낫 같은 거. 그래서 wash가 당신의 이런 뜻이겠죠. 아까 모이랑 같은 뜻인데 모이는 나이고 wash는 당신의. 야 w a 전리폰자 텔레폰처럼 생겼죠? 텔레폰 영어에 텔레폰, 그러니까 러시아에서는 전리폰전리폰 ваш 전화폰, 당신의 핸드폰. 자 нет, 아니요. Это 이것은 н ваш телефон. 당신의 핸드폰이 아닙니다. 자 다시 нет, это н ваш телефон. 일곱 번째 문장. 이것은 당신의 가방입니까? 에터 와샤 쑨까? 에터 와샤 쑨까? 자, 에터 이것은이죠. 에 당신의 샤 와시아. 와샤인데 아까는 와슈였잖아요. 와슈 와시 질리폰. 자, 샤는 당신의 똑같은 뜻인데 뒤에 수음까. 이게 여성형 명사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로 끝났잖아요. 아로 끝났잖아요. 그래서 숨는 어, 여성형 명사예요 찔레폰은 n, 은, 응 이로 끝났으니까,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남성형 명사. 그래서 뭐, 나의 핸드폰이었으면, 모이 찔레폰이 됐겠죠? 그래서 나의 가방이었으면은, 마야, 숨까. 그러니까, 당신의 핸드폰은, ваш 찔레폰이고, 당신의 가방은, 왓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왓쉘, 쉘, 숨까. 그래서 뭐하셨습니까 당신의 가방 어 근데 이거 의문문이잖아요 어 가방입니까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문장 형식의 에어 터보 하셨습니까 하면은 어 이것은 당신의 가방입니다랑 차이가 어, 없지 않냐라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생긴 거는 똑같아요 생긴 건 똑같은데 억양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치면은 이런 거예요. 어, 이것은 나의 가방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랑, 이것은 나의 가방입니다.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방입니까? 이렇게 바뀌는데, 얘네들은 똑같이 쓰는데 억양만 좀 다르게, 어, 이것은 나의 가방입니다. 이것은 나의 가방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좀더 쉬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억양만 좀 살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에, 이것은 당신의 가방이에요. 이게 당신의 가방이니까 당신 쪽에 조금 더 어, 좀그 뭐라고 해야 되지? 강조를 많이 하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에, 또, 뭐하셨니까 at в а ш 가고 그러면은 이것은 당신의 가방입니다. 그냥 이렇게 어 이거 당신 거예요. 이건 당신의 가방입니다. 이렇게 좀평소형으로 말할 때는 at в а ш 가 с 그냥 이렇게 좀 밋밋하게 좀 내려가는 느낌으로 at в а ш 가고 이것은 당신 당신의 가방입니까? at в а ш 가 сумка at 이런 느낌으로 아니면 이게 당신 거라고요 이게 당신 가방이에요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억양 뉘앙스는 보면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당신의 가방입니까 애또 왓셔 숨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야 르브류 왓스 야 르브류 왓스 자, 나는은 러시아어로 야입니다. 영어의 i 에 해당되는 표현. 야. 자, 사랑한다는 류블류입니다. 류블류. 러브랑 비슷하죠? 러브, 류블류. 이렇게 둘다 L로 시작하는 거예 그래서, 야, 류블류, 바스. 이거를 류블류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영어 발음에 R 발음이 아니라 L 발음에 약간은 끈적한 느낌을 르, 르 이렇게. 야, 류블류, 바스고, 류 분류할 때, 비는, 브이가 아니라, 영어 비 같은 거에 그래서, 브, 그 이렇게 하지 말고, 브로 해야 돼. 야, 류 분류, 그리고 당신 을할 때는, 브이 발음으로, was, 해야 됩니다. 야, 류 분류, was. 야, 류 분류, was인데, 아까 당신 의는, was였잖아요. was. 와슈. 당신 을 하면은, was입니다. was. 와스. 'vas' 자체는 당신의가야 당신을에서 '야 나는 류블류 사랑합니다 vas 당신을 야 류블류 vas 아홉 번째 문장 당신은 왜 나를 사랑합니까? 받침우 v minya 류비츠 받침우 v m i n 류비츠 자, 왜는 러시아어로 빠치무입니다. 빠치무. 빠치무. 영어의 y에 해당되는 표현. 빠치무. 당신은 v. 어, 아까 당신의 아까 was 아니었나요? 근데 그거는 당신을 같은 거면 당신을. 당신은은 v. 그래서, 나랑 나를이 다르고, 어, 당신과 당신을이 달라요. 그래서, 어, 왜 빠치무. 당신은 v. 미냐 मィにゃ, 미냐는 나를이에요. 어, 나 아까 야 아니었나요? 자, 우리말에서는 똑같이 나나 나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어, 내가 나는 나는 뭐뭐이다 할때 그때는 야를 쓰고 나를 이렇게 뭐 한다 이게 목적으로 쓸 때는 미냐로 씁니다. 미냐. 그래서 빠치무 왜? 브이 당신은 미냐 나를 류비째 자, 사랑하나요? 류비째 어, 아까 사랑한다 류블류였잖아요. 근데 그거는 나일 때. 그러니까 러시아어가 이래서 어려워. 영어보다 훨씬 어려워요. 진짜 제 체감상 진짜 한 3배에서 4배 이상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어는 러브 똑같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I love나 You love나 똑같잖아요. 우리말도 나는 어, 너를 사랑한다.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나는 그를 사랑한다. 똑같잖아요. 아니면 어, 너는 사랑한다. 나는 사랑한다. 똑같잖아요. 근데 러시아어는 그게 다 달라요. 그래서 내가 사랑할 때랑 당신이 사랑할 때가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사랑할 때는 야, 류브류고 당신이 사랑할 때는 v l 비제입니다야 류불류 v 류비제 이거를 그러면 다외워야되냐꼭 처음에는 외워야되는데 나중에는 한 그걸 보면은 대충 보여요. 그게 어, 어떤 단어를 봤을 때 이게 아나이 때는 이러면은 뒤에 뭐 너의 때는 뭐고 이게 조금 대충 이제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어려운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그냥 처음 보는 단어도, 아, 이거 이렇게 변화했구나라는 그게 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여러분이 조금 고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따라 하셔야 돼요. 많이, 이제, 많이 듣고, 그냥 익숙해지시면은, 나중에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고, 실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틀려도 상관이 없어요. 어, v, u, v, u, 이렇게 해도, 어, 사실 뭐, 크게 다 의미는 전달이 되잖아요. 그니까 러 너무 이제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은 이제 의미를 전달하는 거가 이제 최우선이고, 문법적인 거는 나중에 이제 디테일하게 조금, 먼저 큰 틀을 잡아놓고, 조금씩 깎아 들어가는 거지, 처음부터 완벽한 문장을 이제 구사하시려고 하시, 하시지 마시고, 이제, 겁먹지 마시라는 의미에, 저는 이제 정확한 문장으로 이제 여러분을 가르쳐 드리겠지만, 여러분이 실제로 쓰실 때는 틀려도 상관이 없다라는 마인드로 자신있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빠치무, 당신은, 아, 왜, 빠치무, 왜, 당신은, v, v, 당신은, 나를, 미냐, 미냐, 나를 사랑하십니까, 사랑합니까? 류비츠, 류비츠, 빠치무, v, 미냐, 류비츠. 자, 이거 절대로 통째로 암기하시면 안 돼요. 빠치무 브이 미냐 류비츠. 이거를 아 당신은 왜나를 삼이 하지 하면 이게 순서가 안 맞잖아요, 지금. 순서가 안 맞으니까 하나하나 다 아셔야 됩니다. 빠치무는 뭐고 브이는 뭐고 미냐는 뭐고 류비츠는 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말씀하셔야 돼요. 그래서 빠치무 브이 미냐 류비츠. 빠치무 브이 미냐 류비츠. 자, 오늘 드디어 마지막 문장 하겠, 하겠습니다. 자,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깍 와스 자붓 깍 와스 자붓 깍은 어떻게 입니다. 어떻게 와스 당신 아까 했죠? 와스는 당신을 이란 뜻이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당신을 자붓 자붓은 부른다란 뜻이에요. 부른다인데 이게 내가 부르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당신을 여러 사람들이 부릅나요? 이거 나중에 이제 배우실 텐데 이제 어 지금은 그냥 이렇게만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자부트 하면은 아 여러 사람들이 부르는 거구나. 그래서 어떻게 당신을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뭐라고 부르나요? 그러니까 이 까크바스 자부시라는 문장 안에 이름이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당신 이름 무엇입니까를 까크바스 자부 이렇게 외워 버리면은 안 된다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어, 러시아 인드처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신 이름에 무엇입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당신을 부르나요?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요 어떻게 사람들은 당신을 부르나요? 당신을 뭐라고 부르나요? 뭐 철수라고 부르나요? 민수라고 부르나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깍. 어떻게, vas. 당신을 잤붓. 부르나요? 다른 사람들이. 깍, vas, 잤붓. 깍, vas, 자붓 어떻게 당신을 부르나요? 깍, vas, 잤붓. 자 그래서 어 문장은 오늘 열 문장은 여기까지고 다시 처음부터 한 번씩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첫 번째 문장 안녕하세요 스라스비제 스라스비제 자두 번째 문장 대단히 감사합니다 스파시바발쇼에 스파시바발쇼에 자세 번째 문장 이것은 무엇입니까 슈토 에다 슈토 에타 자, 네 번째 거. 자, 이것은 나의 책상입니다. at m o s t r 자, 다섯 번째. 네, 이것은 나의 방입니다. 다, t h e 마야 꼽나 다, 마야 나, 나 자, 여섯 번째. 아니요, 이것은 당신의 핸드폰이 아닙니다. 니엣, at the r 니엣. Это не в 리폰 т 일곱 번째 문장. 이것은 당신의 가방입니까? Это ваш сумка. 자, 셔에 강조를 넣어서 Это ваш сум까. 여덟 번째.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Я люблю вас. 아홉 번째. 당신은 왜 나를 사랑합니까? Почему вы м е н пачму вы меня любите. 열 번째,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Как вас зовут? 자, 이렇게 해서 복습까지 끝났는데 어, 영상 시청하시고 꼭 이제 훈련 영상 보시면서 완벽하게 되나 안 되나 여러분 스스로 테스트 해 보시고 어, 마스터가 되면은 다음 2강으로 이렇게 넘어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저기, 러시아에서는 이 억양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억양을 최대한 똑같이 따라 하려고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